자, 다음 세 변의 길이가 A, B, C인 삼각형이 다음 등식에 만족한다라고요. 그랬을 때 이때 BC의 최대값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죠. 자, 그러면은 먼저 이 식을 일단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. 그럼 전개되면 A3제곱 플러스 3a제곱 B 마이너스 5a제곱 플러스 3b제곱 A 마이너스 10ab 플러스 b3제곱 마이너스 5b제곱은 0이 되는데 여기서 보이는 게 뭐예요? A3제곱, 3a제곱, 3b제곱, b3제곱 이 세 개가, 이 네 개가 모여서 뭘 만든다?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b의 전체 3제곱. 그럼 나머지들을 마이너스 5다라고 해서 묶어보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전체 0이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이때 이 식이 어떻게 돼요? 이는 마이너스 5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과도 같으니 공통인 분모가 있으니까 부분이 있으니까 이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5다라고 해서 묶여지겠죠. 그러면은 이 전체 곱이 0이다라는 건데 세 변의 길이는 항상 0보다 클 거 아니야. 즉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항상 0보다 클 테니 이 둘이 곱해져서 0이 됐다. 즉 이 값이 0이 돼야 된다. A 플러스 b가 5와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c의 길이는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요? A 플러스 b의 길이보다는 항상 작게 만들어져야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이 크기를 만족하는 BC의 최대값은, 즉 C는 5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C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은 4, B가 될 수 있는 건 C보다 이하인 값이니까 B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은 4가 되면서 BC의 그럼 곱의 최대값은 16이 돼야 함을 추측해 볼 수 있겠네요.